안녕하세요. 베리타입니다. 사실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채널의 멤버십 기능을 사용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채널 멤버십 대해서 홍보하게 되면 나쁘게 비춰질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용기 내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혹시라도 괜찮으시다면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해외에서는 전반적으로 별자리 타로 리딩이 보편화되어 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별자리 리딩이 외국에서만큼 크게 자리를 잡고 있지도 않고, 한국에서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픽업 카드로 타로를 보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시기 때문에 좀 제가 항상 노력하고 만드는 그 타로 리딩들 영상들에 비해서는 조금 힘든 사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와의 약속이기도 했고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시는 분들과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일요일 하루를 제외하고 매일같이 타로 리딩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타로 리딩만을 올려드리다 보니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풀어내지는 못했던 부분도 있지만 제 본업이 타로가 아닌 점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사실 디자이너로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여러 프로젝트들과 공부들도 겸하고 있는데요. 현재 해외에서 베리타 찾아주시는 분들 위해서 영상을 찍어 올리기도 하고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조만간 또 다른 나라로 <laughs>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염치불구하고 이런 베리타에게 응원의 손길, 복채의 손길, 더 노력해봐라, 책임감 갖고 계속해서 열심히 해봐라 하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 응원해 주실 분들이 계시다라면 아래에 멤버십 가입으로 부탁을 드려도 될지 염치불구하고 이런 말씀 드립니다. 강압적인 부분은 절대 아니세요. 또한 당장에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는 분들에게 무언가를 더 해드릴 수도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 가입해 주시는 분들 보실 수 있게 조만간 호로스코프로 한 달의 운세, 그리고 베리타 구독해 주시는 분들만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이벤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더 앞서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때 이 정도는 베리타에게 후원하는 것 괜찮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복채라는 의미로 조금의 후원 부탁드려도 될까 해요. 자주는 아니지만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만을 위한 라이브 방송, 스트리밍 방송도 생각 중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여러분에게 더 도움되는 정보와 양질의 영상들, 타로 리딩들, 그리고 그 외의 다른 방식의 리딩들도 준비 중이니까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 시간 제게 써주신 부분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까지 제가 드리고 싶었던 부탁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타로 리딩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바이.